현서의 단점 두 가지 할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 다.
찾을 수 있어 너? 나?
근데 너무 너무 뻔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제가 지금 재열 씨와 제희 씨의 관계를 흐트려놨잖아요. 제가 눈치 진짜 솔직히 빨라요. 기동이 너무 뻔하게 찾아요, 솔직히.
아.
너무 쉬울 것 같다.
이 네 명의 패턴을 제가 읽었고 제가 다 읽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닉네임만 보고 누구 같은지 맞춰야지.
네.
닉네임하고 첫인상 한 번씩 해주세요.
동동, 동떡코인 가즈아, 떤떠사랑의 시오건. 일단 떤떠 따랑의 권기동 씨 같아요.
이유가 있나요?
이거를 뭔가 제이일 거라고 꺾은 것 같은데 뭔가 기동 씨일 것 같고, 시오건 뭔가 우순일 것 같고요.
네. 네.
동떡코인 가자 제이 동동 재열? 몰라, 그냥 일단 느낌은 그래요.
오케이. 네, 그냥 필.
네, 필.
자, 그럼 이제 가볍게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벌써 헷갈리지 너?
기동이 너무 뻔하게 찾아요, 솔직히.
<laughs> 벌써 혼란스럽지? 인사로 봤을 때 어때요 느낌이?
인사요? 일단 다 이제 기동인 척 하려는 것 같은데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네.
네.
저의 요즘 모습은 어떤가요?
<laughs> 동떡코인 가자가 재열 아니면 기동일 것 같아요.
<laughs> 오, 많이 헷갈리세요?
제가 질문해도 돼요?
예. 너무 예.
너무 어렵진 않은 걸로 갈게요.
좀, 아, 이거 너무 오반데?
현서 입은 거 중에 맛있더라.
어? 기동씨 같은데요?
너는 카톡 하나에 사람이 한 번씩 바뀌면 어떡해?
미치겠네. 일단 제가 걸러볼게요. 일단 동떡코인 가자는 처음부터 걸렀어요. 이게 너무 재열이 같아요. 슬슬 빠졌어 이런 말 하는 것도.
네. 동동님은 어떤 것 같아요?
동동님? 아, 동동씨 같은데? 여기서 봐봐요. 공통적으로 업무적이라고 했잖아요.
네.
업무 이외엔 저희는 사적으로 연락을 하지 않거든요. 촬영도 아니에요. 촬영은 그냥 통보받아서 연락하지 않고요. <laughs> 계속 죄송합니다. 동동씨 같은데?
자, 그럼 이쯤에서 한 명을 제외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떡코인 가자마랑 떤떠따랑에는 둘 다 무조건 아닌데 동떡코인이 너무 나대니까 냅두겠고
네. 냅두겠고.
떤떠따랑해를 퇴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떤떠따랑이님.
네.
떤떠따랑이님 뭐 최후 변론 이런 거 있으세요? 있으니까 한번 해주세요.
저의 마음을 한번 흔들어 놓을 만한 멘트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해주세요, 떤떠따랑이님.
아, 떤떠따랑이 확실히 아니에요.
왜요? 왜 아닌 것 같아요?
현서야, 조회수 존나 바닥에 있네. <laughs> 핫도그 폼 좀 올라왔는데 따라와야지! 이렇게지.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촬영도 아니에요. 촬영은 그냥 통보받아서 연락하지 않고요. <laughs> 계속 죄송합니다. <laughs> 동동 업무적. 계속 죄송합니다. <laughs> 동동 업무적. 공통적으로 업무적이라고 했잖아요.
네.
업무 이외엔 저희는 사적으로 연락을 하지 않거든요. 촬영도 아니에요. 촬영은 그냥 통보받아서 연락하지 않고요. 계속 죄송합니다. <laughs> 동동 업무적. 동떡코인 가자마랑 떤떠따랑에는 둘 다 무조건 아닌데 동떡코인이 너무 나대니까 냅두겠고 떤떠따랑해를 퇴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떤떠따랑이님.
네.
떤떠따랑이님 뭐
떤떠따랑해를 퇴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떤떠따랑이님.
네.
떤떠따랑이님 뭐 떤떠따랑이님.
네.
떤떠따랑이님 뭐 최후 변론 이런 거 있으세요?
네.
마음이 좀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주세요.
저의 마음을 한번 흔들어 놓을 만한 멘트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해주세요, 떤떠따랑이님. 자, 그러면 떤떠따랑이님으로 확정하시겠어요?
네.
자, 그러면 떤떠따랑이님은 카카오톡을 나와주시고 그냥 자리에 앉아 계셔주세요.
에이, 기동 씨는 어우 씨발. <laughs> 무슨 맞지? 핫도그 빠이다. 이제 사랑했다. 잘가 현서야. 이제 공통 질문 있나요? 아, 오케이. 현서의 단점 두 가지 할게요. <laughs> 아, 오케이. 일단 좁혀졌어요. 아토피로 까는 사람 기동 씨밖에 없거든요. 제이 씨는 아토피로 잘 안 까요.
<laughs> 자, 그러면 이쯤에서 한 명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빼요?
네, 확실히 아니신 분 한 명.
저 진짜 화끈하게 동동 씨 뺄게요.
동동 씨를 빼시고, 동동 씨 누구라고 생각하신다 했죠?
제이 씨요. 동동 씨 가세요. 제이예요, 제이.
그럼
와, 저 개쩔죠, 근데.
지금 엄청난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미쳤죠? 한번 물어볼게요. 핫도그에게 현서란?
오, 핫도그에게 현서란.
CEO 컨 씨도 하나 더 말해줄 수 있어요? 네, 결정했어요.
<laughs>
일단 기동 씨는 좀 감동적인 말을 듣고 싶어서 물어보면 다 닥치라고 한단 말이에요.
아, 완전 기동님이랑 똑같다.
네.
자, 그러면 최종 선택 CEO 컨님으로 하시겠습니까?
네, CEO 컨. Amazing Grace, Amazing Grace, Amazing.
자, 옆에 현서님!
네.
옆에 현서님이 차리시다가 CEO 컨님이 앉아 계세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제가 너무 재미없게 바로 찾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너무 잘 찾은 것 같아요. 이게 기동이를 아무리 따라하려고 해도 너무 잘 보여서 저를 속이기엔 터무니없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현서님은 이거 카운트 한 다음에 안대를 벗어주시고 CEO 컨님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하나, 둘, 셋!
닥쳐 그냥. 야, 양말 냄새 맡아볼래. 권기동 분석가 3년 동안 권기동을 패턴, 행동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딴 사람들 찾아봐봐. 딴 사람들 찾아봐봐.
권기동 전문가.
다시 처음부터 지금 머리가 뭔가 하얘졌지?
자, 빨리 빨리 뚜껑 보세요.
빨리 핸드폰 보고.
닥쳐 그냥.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자, 한 명만 골라야 돼. 지금 빠르게 빠르게 쓱쓱쓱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왜 누가 어떤 거 같은 건지 그걸 일단 분석을 해줘.
왜? 뭐 때문에?
일단 똔또 따랑해로 갈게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기동 씨가 쓰는 단어들이 몇 개 있었는데 뭐 아니, 씨바, 느느, 니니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아, 현서야 뭐해, 너가 날 내보내면 안 된다고. 사랑했다. <gasps> 여기 있었네. 아, 나 미쳤네. 먼저 보낸 사람이 이 사람 아니에요?
다잉 메시지요? 먼저 보낸 사람.
오메.
저 안 됐어, 안 됐어.
아, 미친.
아니, 아니면 어떡해.
아, 진짜 확신해요. 아, 진짜 확신해요. 아, 이거는 진짜 권기동이에요. 씨부러라. 아니, 씨발. 아, 진짜 왜 몰랐지?
지금 옆에 똔똔따랑이님이 앉아 계시거든요.
아, 미친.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뭐
너무 빨리 보냈다. 미안하다. 똔또 따랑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하나 둘 셋 하면 안대를 벗을게요.
네.
안대를 벗고 둘, 셋,
하나, 셋, 셋.
야, 무슨 공포영화
잠깐만요.
본 것처럼.
잠깐만.
한 번 더 기회 줘.
네, 한 번만요.
마지막 기회를 줄게. 마지막.
한 번만 주세요. 필러 냄새 예뻐 우리 현서. 아, 씨발 동떡코인가 아닌가? 존나 미쳤다 진짜. 동떡코인가 전에 약간
자, 그러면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너무 돌고 돌아왔어 우리 인생처럼.
그래. 자, 그러면 카운트하면 안대를 벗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동동.
빨리 동동에서 빨리 기동님 찾아보세요.
근데 너 냄새 필러 부작용이라고 했니 나한테? 동동? 동떡코인? 너 진짜 실망이다. 아, 예뻐 우리 현서. 내가 이거에서 근데 기동이라 했을걸요?
동동 씨 누구라고 생각하신다 했죠?
제이 씨요.
<laughs> 아, 동동 멘트에서?
예뻐 우리 현서 sweet한 척한다고? 내가 말했을걸? 씨발 새끼 아토피에 놀리지 마. 미친 여기 다 있었네.
있었어? 시그널이 딱 있지?
아, 여기 진짜 큰 게 있었는데 미쳤네.
진짜 어렵다.
연애가 그만큼 비즈니스였다 시다는 거지.
둘만의 시그널이 없네. 와, 시그널 하나 강력한 거.
그래.
우리 아토피션 놀리지 마, 씨바 새끼야. 진짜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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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찌릿했네 그게. 이건 진짜 재열이도 못 따라하고 우순이도 못 따라하는.
오직
얘는 할 수 있었는데. 아, 이게 딱 찰지는 말투가 있었잖아.
기동님만 할 수 있는 시그널.
네.
반갑습니다. 동토코인 가즈아입니다.
아이고.
동동입니다. 동동.
아이고.
반갑습니다. 동토코인 가즈아예요.
반갑습니다. CEO 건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네.
동동이에요.
제대로 다시 들어보세요.
CEO
그러면
안녕하세요.
건입니다.
동토코인 가즈아예요.
잠깐만요.
CEO 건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그럼 누가 제일 먼저 퇴출당한 거예요?
아니, 말을 제대로 들어보세요.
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토코인 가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EO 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동입니다.
네? 얘가 동동이 아니야? 에?
우리 아토피냐 놀리지 마!
그러니까 CEO 건만 우순이가 맞고 나머지는 다 구라야.
근데 제가 처음에 똔똔 따랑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야, 이거 방금 동동의 시그널을 알아주네.
와, 맞아 맞아.
동동의 시그널
아, 제이가 요즘 방송을 많이 말았어. 제이가 날 너무 혼란시켰어요.
동동 끝까지 안 찍었잖아.
동동 아니라며, 근데.
제이가 동동이었다니까?
아니, 모르겠어. 그냥 끝내주세요. 방송으로 볼게요. 기동이 너무 뻔하게 찾아요, 솔직히.
아.